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의해서 삼각 뭐예요? 삼각, 지난번에 방정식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삼각 부등식. 그렇지, 부등식. 아, 수학은 말 자체가 좀 어렵죠? 어려운데 부등식. 자, 등식이 아니다. 어느 쪽이 큰가 작은가 그걸 나타내는 거죠. 그러면 똑같이 좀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sin x가 2분의 1보다 2분의 1이 가장 쉽죠. 2분의 1보다 크다. 크다. 여기서 이제 자, x는 어디서 등을 넣읍시다. 0, 한 주기만. 한 주기만 우선은. 그 다음에 난이도 있는 건 다음에 좀 하고, 이번엔 가장 기본적인 거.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고요. 그래프를 이렇게. 그래프를. 처음에는 잘 안 되는데, 다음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래서, 자, 여기는 한 주기니까, sin x는 주기가 2파이죠? 이렇게. 2파이. 그 다음에 나눠서 2분의 파이. 우선은 알기 쉽게 이해하기 쉬운 거 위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사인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 내려가지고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나중에는 바로 이렇게 그려야 됩니다. 그런데 지난번에는 sin x가 2분의 1일 때, 2분의 1일 때는 값이 그냥 나왔죠. 값이 그냥 나왔는데 이번에는 2분의 1보다 크다. 자, 이 2분의 1이라는 값은 sin x인데 어떤 값을 원하냐? x 값이냐 y 값이냐? 당연히 y 값을 원하는 거다. Y 값. Y 값을 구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2분의 1이면 자, 여기가 몇이에요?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아, 여기가 1이니까 2분의 1은 반 정도 되겠죠. 이렇게 반. 이렇게. 여기가 2분의 1. 아니, 여기가 2분의 1. 여기는 몇 도? 30도. 지난번에 했죠? 여기는 몇 도? 150도. 이렇게. 이 정도는 지난번에 했으니까 공부를 한 학생들은 충분히 이해 가죠.
자, 그러면 여기서 sin x 값이 2분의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죠. 2분의 1보다 크다. 그러면 이 sin x라는 건 x 값을 나타내는 거예요? y 값을 나타내는 거예요? 당연히 이거 써놨잖아. Y 값을 구하라는 얘기죠. Y 값을. 그래서 2분의 1이 여기니까 30도하고 150도니까 요 위쪽이겠어요? 아래쪽? 당연히 요 위쪽이겠죠. 이쪽 y 값이. 그래서 결론적으로 자, 답은 x의 범위를 나타내는 거예요. x의 범위. 그래서 30도하고 150도 사이니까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 이렇게 표시를 하자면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가 2분의 1보다 더 큰 값을 나타내는 거죠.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답을 구할 때는 x의 범위를 구하라는 얘기인데 30도에서 150도, 즉 30도에서 150도, 즉 30도보다 어때요? 당연히 30도보다 이게 크고 150도보단 작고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등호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굉장히 중요하죠. 자, 여기 등호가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해가지고 아시죠? 여기 어떻게? 이렇게 원을 이렇게 표시해 주는 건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범위가 지금 몇 도 몇 도 호도법으로 나왔어요? 레디안법으로 나왔어요? 당연히 이게 봐요. 0에서 2파이. 이거 레디안법으로 나왔기 때문에 답도 혹시라도 주관식일 때 답을 이렇게 쓰면은 감점 요인이 되니까 이렇게 레디안법으로 나타내면 답도 당연히 레디안법으로 나타내줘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30도가 몇 파이예요? 180도가 파이니까 30도는 6분의 파이. 노란 걸로. 6분의 파이보단 크고 150도는 6분의 5파이다. 이렇게 답을 구해줘야만이 완벽한 답이 되겠어요. 아시겠죠? 오늘은 삼각부등식 가장 기본적인 걸 했으니까 여러분 공부들 열심히 하시고 구독 아시겠죠?